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4장을 시작하기에 앞서 3장의 내용을 한번 돌아보고자 합니다. 3장에서의 주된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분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에게는 큰 희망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당하는 고통 가운데에서 구원해 주실 메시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한 행보를 이어나갈 것이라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윗 왕이 통치하던 시절의 영광을 다시 되찾을 것이라 많은 유대인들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찬란한 시절은 바로 다윗 왕이 통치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4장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1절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고 이는 요한이 베푼 세례보다 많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이 사실을 바리새인들도 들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1절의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이는 예수님께서 이제 유대인들에게 많이 알려졌으며 예수를 따르는 무리가 생겨났음을 나타내는 본문일 것입니다. 특히 온 유대의 영향력을 행사했던 요한보다 많은 이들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그 수를 의미하기보다 예수님의 영향력이 온 유대에 미치기 시작했으며 요한을 견제하던 바리새인들의 견제가 시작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이동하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문맥상 아직 바리새인들과 갈등을 원하지 않으셨고 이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는 제자들과 무리에게 보여야 할 일, 또 가르쳐야 할 것들이 남아 있었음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한 발 물러나는 것처럼 보이는 이 모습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때로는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들이 생겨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우리 삶 가운데 즉각적으로 역사하시지 않으실까? 수많은 갈등과 문제를 두고 지켜보시는 것일까? 예수님께서는 왜 한 발 물러가 계시는 것일까? 우리는 이러한 질문들을 마주할 때 예수님의 때와 목적에 대해서 돌아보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은 다 이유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때로는 겉으로 보기에는 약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더욱 중요한 것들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심을 늘 기억하며 순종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그리하여 오늘 말씀 가운데 누구를 만나러 가십니까? 예수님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사마리아로 향합니다. 예수님은 관습에 따르지 않고 사마리아를 가로지릅니다. 그리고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일반적으로 물을 기르러 오는 시간이 아닌 뜨거운 햇빛이 비추는 정오 시간에 물을 길르러 온 여인이었습니다. 이 사실만 보더라도 그녀는 외롭고 고달픈 삶을 살아가던 여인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유대인이 말을 걸어 물을 달라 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는 결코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를 만나러 사마리아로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이 땅에 오셨나요? 어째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나요? 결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 우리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계획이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옮기신 그 자리에 상처받은 영혼이 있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의 그 길을 뒤따라 걸어가 주님의 시선이 향한 곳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길의 끝에 예수님과 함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